상상을 초월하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뉴스를 보고 제 눈을 의심했는데요. 윤석열 정부의 군 당국이 인물 정보를 활용해 대상 인물의 감정과 의도를 읽어내는 독심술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군대에서 독심술 개발이라니. 네, 전 정말 가짜 뉴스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윤석열 정부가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방위사업청이 19일 공개한 2023-2037 국방기술기획서에 따르면 국방과학연구소는 2024년까지 38억 5천여만 원을 투입해 공개 정보를 이용한 특정 인물군 인식 및 감정 복합 추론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이 기술을 활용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같은 북한군 지휘부의 표정만 가지고도 마음속 의도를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진짜 이놈의 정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쓸데없는 짓만 골라 하더니 38억이 넘는 국민 세금으로 지금 독심술이나 개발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무속인 천공이 국정에 개입하고 있다는 의혹이 확산되면서 무속 정권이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정부인데 김정은 마음을 읽기 위해 독심술 개발이라니, 네, 지나가던 소가 웃을 일인데요. 그럴 바엔 그냥 천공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는 짓마다 논란을 일으키며 국민 세금 날려먹을 짓만 하고 있으니 정말 한심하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윤석열 정부가 또다시 거짓말을 내뱉으면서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거의 바이든을 날리면이라고 우긴 거랑 맞먹는 거짓말인데요. 20일 열린 일본 원전 오염수 처리 및 방류 관련 브리핑에서 윤석열 정부가 오염수 방류를 안전하다고 판단한 적도 없고 방류에 동의한 적도 없다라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면서 또 국민들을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본 인간들 중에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인간들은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가 안전하다고 미친 듯이 외쳐댔던 게 윤석열 정부와 국짐당 아닙니까? 이미 수많은 뉴스와 기사를 통해 국민들이 다 아는 사실을 또 부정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인데요. 심지어 한덕수 총리까지 나서서 오염수 마셔도 안전하다고 불과 얼마 전에 그 말을 했는데, 네, 정말 입벌구도 이런 입벌구들이 없습니다. 국정을 운영하는 인간들한테서 진정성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고 툭하면 거짓말하고 남 탓만 해대고 있으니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짐당은 보면 볼수록 정말 쉽게 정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민주당 탓만 하면 되니깐요. 소금 사재기도 민주당 탓을 하고 있는 국짐당입니다.
김기현 국짐당 대표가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와 관련 더불어민주당이 민심을 더 흉흉하게 하고 민생을 더 괴롭히는 결과를 야기하고 있다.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습니다. 국짐당 김기현 대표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해 민주당이 토요일마다 괴담으로 당의 사활을 걸다시피 하면서 전국을 순회하고 있는데 뇌피셜이란 용어가 적절치 않을까 싶을 정도로 터무니없는 괴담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 오염수가 방류된다 하더라도 태평양을 돌고 돌아서 4에서 5년 후에 우리나라 해양에 도착한다는 게 과학적 내용인데도 무작정 괴담과 공포를 조장하면서 소금 사재기 같은 기이한 현상까지 만들어내고 있다 하면서 민주당에게 그 책임을 돌렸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후쿠시마 방류를 하는 건 일본이고 그에 동조한 건 윤석열 정부와 국짐당 지들이면서 황당한 궤변으로 민주당 탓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후쿠시마 원전 사고 난 것도 민주당 탓이라고 하는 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걸 민주당 탓으로 돌릴 거면 그냥 국정 운영을 민주당한테 맡기는 게 좋지 않을까요? 능력도 없는 인간들이 하는 거라고 맨날 남 탓밖에 없습니다.